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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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야야야. 전통 국기 태권도를 배우는데 태권도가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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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잖아. 태권도 어떻게 해요? 태권도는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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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죠. 오, 잘한다. 우리 아버님들이 잘하시네요. 자, 다시 한번 허이 반대도 허이. 자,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한 번 찌르면 허이 이렇게 두 번. 자, 어떻게 하냐면 허이 허이 이렇게. 자, 시작. 허이 허이. 그렇지. 양손을 쓰는 거예요. 반대쪽 갑니다. 허이 허이. <laughs> 자, <laughs> 갑니다. 어이, 기합을 한번 넣어보세요. 자, 처음에 제가 두 번 연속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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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아시겠죠? 준비 시작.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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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아유, 잘하셨어요. 이제는 어떻게 위로 가는 거, 위로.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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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시작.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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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아유, 난리 났다 지금. 좋습니다. 다시 갑니다. 첫 번째 동작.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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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자, 시작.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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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자, 위로 갑니다. 시작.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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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이제 이걸 붙일 거야. 자, 갑니다. 붙입니다. 준비 시작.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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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자, 다시 갑니다. 다시 가요, 다시. 준비. 허이. 처음에 기본 동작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시작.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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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자, 요거 이게 두 번째 단계고 세 번째 동작은 어떻게 하냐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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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자, 시작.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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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갑니다. 세 가지를 합쳐볼 거예요. 어이야. 기합을 한번 넣어볼까요? 자, 태권도 박수 준비하면 허이. 자, 기합을 넣었습니다. 태권도 준비. 허이. 갑니다. 시작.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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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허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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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태권도 박수 준비하면 어이! 기합을 넣었습니다. 태권도 박수 준비! 시작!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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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다, 잘했어. 이야, 요거를 아까 전에 똑같이 빠르게 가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준비, 빠르게. 자, 누가 누가 빨리 하는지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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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별거 아닌데 막 하야 소리를 질러야 되겠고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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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 자, 갑니다. 조금 더 빨리 갑니다. 계속 하시고 머릿속에 잘 생각하세요. 한쪽 팔이 나가면 양쪽 팔이 나가고 위로 가면 위로, 이렇게 패턴이 있어요. 제가 하는 거 잘 보세요. 처음에 하는 거 잘 보세요. 어떻게 한쪽이 나가면 양쪽, 반대쪽 나가도 양쪽, 위로 왼쪽, 하나, 자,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한쪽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자, 어우, 우리 어머니 봐. 어우, 아주 잘하죠. 갑니다. 태권도 박수 준비하면 얍! 하고 기합을 넣었습니다. 태권도 박수 준비! 야! 시작! 하나, 야, 둘, 야, 셋, 야, 넷, 야, 다섯, 야, 여섯, 야. 아이고야, 우리 어머니 못 쳤다. 자, 잘하셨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하니까 머릿속에 잘 돌아가죠? 처음에 했던 것들 위로, 아래로, 옆으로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잘하셨습니다. 네.